법규? 맨바닥이라 아파. 잘 보였나? 성공! 내 다리 왜 이래?
어딜 가세요? 쉬세요.
성공! 와이! 멀리서 보여드릴까요? 이거 솔직히 한 번쯤은 해봤어야 됐다.
너무 잘 나와서 멜리고 쪽으로 절해야 할 것 같아요.
갸루. 갸루. 갸루.
진심 너무 예쁘세요.
양 예쁘다. 꿀렁꿀렁.
숨 쉬신 건 500시간.
머리, 다리 머리 뒤로 넘기는 거. 다리를 이렇게 붙여놓고 아무튼 붙인 거예요. 끝까지 내려가는 거. <laughs> 캠엔 잘 보였으려나? 손가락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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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 하트 뿅뿅. 다리 찢기는 안 돼요, 제가. 다리 찢기는 안 되고, 이상하게 다리를 좌우로 벌리는 건 안 돼. 상하로 벌리는 건 또 돼. <clears throat> 팔목을.
총 맞은 것처럼.
수수께끼는 모두 풀렸습니다. 코난, 사람들을 불러와 주겠니? 네, 알았어요, 아저씨. 자, 이 살인사건의 범인은 단원입니다. 단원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한 명쯤도 살인을 저지르겠죠. 이상입니다. <laughs> 전혀!
미션 성공.
에? 아휴, 이게, 오, 아, 안 돼, 안 돼.
사실 지난번 게임방해 때 라스푸틴 용도로 보내고 싶었는데 스트림 소스 제공 감사해요. 이제 고민 없이 가능하겠네요.